아, 되게 귀엽게 나왔어요. 저희 동생도 되게 귀엽거든요.
어, 근데 어, 역시.
안 힘드냐 막 이런 거 물어보고 이제.
며칠 전에 막내가 갑자기 나한테 학교에서 너무 멋있는 잘생긴 사람이 있다는 거야.
응, 응.
그래서 너무 슬펐어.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했지. 너는 오빠랑 결혼을 해야 돼.
너 그런 아니 진짜 동생을 진짜 좋아하긴 해.
나는 안 돼, 안 돼. 남자친구 생기면 나는 안 돼. 데리고 오라고 할 거야.
난
<laughs> 한국, 한국에 데리고 오라고 할 거야.
잘, 부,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나는 이제 나는 이제 집에 가가지고 어 한번 불러봐 해가지고 그래 그래 네가 <laughs> 네 네가 남자친구니 하면서 아 우리 동생이 얼마나 귀여운데 그 나쁜 남자 남, 남 만나면 어떡해.
잘 부탁드립니다. 부디 무사하시길 <laughs> 이러면서. 너 무슨 아빠야? <laughs> 너 무슨 아빠니?
내가 판단 내가 같은 남자로서 판단을 해야 되는 해줘야 되는 거지.
너가 어떻게 알아 나쁜 남자인지. 아 뭐래 뭐래.
어?
어, 이, 딱 질색이야 딱 질색.
아니 우리 동생이 얼마나 착하고 귀여운데 그 에? 그 왜냐면 막내가 저번에 연동이 나한테 걸었어.
응.
뭐지? 하고 받았는데 케이타 이거 춤 어떻게 하는 거야? 하고 딱 제가 춤을 한 안무를 따고 있었나 봐. <laughs> 거울 모드로 해가지고 오른쪽이랑 왼쪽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데 <laughs> 너무 귀여워.
아, 아,
자, 여기서 거울 모드를 했잖아. 그러면 앞에 보고 있을 때는 똑같이 하면 돼. 그리고 뒤로 봤다? 그러면 반대로 하면 돼. 왜?
아, 몇 살이지?
<laughs> 슝이 이제 너무 귀여워.
어, 귀여워. 어, 우리나라 귀여워해본 적이 없으니까.
나 우리 동생 졸업했거든?
음,
고등학교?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 그래가지고 전화 한 번만 하라고 전화를 걸었거든?
음.
처음엔 안 받았어.
걔가?
응.
<laughs> 응.
두 번째 걸었거든? 또 안 받았어.
어.
세 번째 걸었거든? 받았어. 왜? 너 졸업했다며? 아 맞아. 근데 나 친구들이랑 있어서 좀 이따 전화할게. 바로 엄마한테 전화했지. 엄마!
수업에서?
얘가 전화를 안 받아.
<laughs>
근데 나한테는 카톡도 하고 전화도 잘 받던데. <laughs> 근데 한 십 분 있다가 나 다시 전화하더라고요 나한테. 그러고 왜? 졸업 축하해. 고마워. 아, 너무 귀여워. 응? 어? <laughs> 지금 저기 제 여동생이 있었는데. <laughs>